안녕하세요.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리포트를 가지고 공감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큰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항상 리포트 할 때 부담도 가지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라서 어느 정도 리스크는 안고 항상 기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노력들을 해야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관련돼서 제가 삼 분기, 사 분기가 업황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동안 예를 들어 기본적인 종목들은 조금 소개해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빠뜨린 게 하나가 있죠. 바로 오늘 이야기 드릴 덕산네오룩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엘이디 발광 소재하고 오엘이디 비발광 소재를 갖다 주력으로 해서 앞으로 시장을 장악해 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뭐 기존에도 상당히 성장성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거래를 하면서 뭐 삼성에 들어가는 핸드폰의 오엘이디 폰 디스플레이에 들어간 소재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애플향 매출도 당연히 소재를 공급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여기서 가장 핵심이 삼성 디스플레이에 대한 그 오더가 얼마만큼 많이 나오느냐 안 나오냐 이런 부분들이 동사의 실적을 상당히 가늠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조사를 좀 해보니까 삼성 디스플레이의 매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보고 고려해보면 덕산네오룩스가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스마트폰 분야에 대해서 매출 부분이 디스플레이 부분에서 빠지지 않고 있다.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티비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부진하면은 아직까지도 존재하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 호황기보다는 지금 올해 매출도 조금 빠지는 건 사실입니다만 지금 이 분기부터 어, 흑자 전환 진행하고요. 사실 컨센서스보다 높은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걸로 보아서는 상당히 좋은 예를 들면 기대치가 우리가 반영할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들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오늘 공감을 좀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내용이 좋으시면 어, 제가 좋아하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늘 뭐 그런 거 기운받고 살아가는 것이 제가 하는 일이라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은 또 좋은 또 코멘트 잘 얻으셔서 좋은 판단 내리시면 상당히 좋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들은 항상 영업이익의 추이라든지 그리고 변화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된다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일 분기는 이 분파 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흑자도 아니고 적자도 아닌 뭐 그런 상태였고요. 이 분기에는 드디어 영업이익이 컨센서스 자체가 아, 초과할 것 같다라는 말도 나오고 부합이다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팔십억 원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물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년보다는 조금 아, 빠지는 부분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정도는 덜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왜? 영업이익 부분이 그만큼 덜 나오고 있는 부분이 매출하고도 상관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일 분기 때 우리가 재고 조정 잘 마쳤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 분기부터는 앞으로 출하되는 양들이 중요한 건 삼성 디스플레이 들어가면서 수익으로 확대될 것이다 라는 점을 우리가 고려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대치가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관계로 최근에 주가도 상당히 높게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놓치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 또 우리가 공략 포인트를 잡아볼까라는 부분들 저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오늘 리포트를 만들어 본 것입니다. 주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앞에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긴 했지만 우리가 아이폰 새로 출시가 나오고 있고요. 기존의 아이폰도 이제 과거는 엘시디 폰을 많이 또 생산을 했지만 애플 쪽에서 이제부터는 오엘이디양 매출을 갖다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는 사실이 상당히 긍정적인 뉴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삼성 디스플레이에 오더를 주었는데 그 부분이 전년도 매출 비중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 이런 예상치가 나오니까 그러면 당연히 덕산네오룩스의 어, 오엘이디 소재 같은 경우도 당연히 괜찮게 반영이 되는 것도 사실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삼성도 새롭게 또 핸드폰 또 만들지 않습니까? Z 폴드 괜찮습니다. 제가 봐도 한번 또 핸드폰을 바꿔볼까 하는 고민을 좀 하게 만드는 그 정도 상태라고 한다면 적정한 또 매출도 있어야 되긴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건 이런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 핸드폰들을 갖다 디스플레이 생산하려고 그러면 지금쯤에서는 어떻게 돼요? 디스플레이 업체에서 예, 선 오더가 지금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재고를 좀 가지고 있어야지 생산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림, 고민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게 사실 포인트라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그런 거 아니면 주가가 오를 만한 이유도 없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 중국 비오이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 매출이 조금 낮아졌다라고 생각하고 애플향 매출에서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쪽에서 많이 가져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전체적인 핸드폰 총 생산량은 좀 줄였을 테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튼 지금 삼성향하고 애플향에 대한 소재 들어가는 디스플레이에 대해 들어가는 소재가 상당히 출하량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것들이고요. 그 부분은 이런 거죠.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정도 와이오와이로 또 성장이 전망된다라는 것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폰도 한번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애플폰도 잘 됐으면 좋겠고 하는 그런 바람이 바로 덕산네오룩스가 얻을 수 있는 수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Valuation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aluation은 과거의 히스토리를 좀 살펴보면 최고 높이 올라갔을 때 <laughs> 피이알이 사십이 배까지 올라간 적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거기까지 보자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건 분명히 아니고요. 거기에 절반만 똑 잘라서 생각해 봐도 어느 정도 우리가 주가의 모습은 상상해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영업이익 관련돼서 forward guidance 나오는 부분은 지금 일 분기 같은 경우 제가 이 분파 쳤다고 했잖아요. 뭐 이 정도 구억 원 정도 낸 거, 이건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면 기술적인 부분이 좀 들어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냥 이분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팔십억, 백이십이억, 백이십일억 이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예상이 실적 guidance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도 영업이익을 서로 비교해보면 약 삼십 퍼센트 정도만 좀 낮춰지는 그런 모습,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게 잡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 동종목의 최고 높은 고가는 얼마였을까? 주가로 생각하면 한 칠만 팔천 원, 구천 원 이 정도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자, 그런 부분 우리가 고려해보면 거기에서 한 삼십 퍼센트만 낮춰볼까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빼버리면 한 칠만, 아, 오만 오천 원 이 정도 수준이 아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아, 수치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조금 더 바람 더 불어온다고 그러면 한 육만 원일 테고요. 자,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유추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어, 이 분기, 삼 분기 넘어가는 과정에서 삼, 사 분기가 상당히 피크점이다 라는 부분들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다는 것 우리가 점검해 보고 갈 수가 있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이 리포트에 대해서 신뢰도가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나름 그래도 신뢰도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어, 매출 출하량이라든지 예상치가 나와 있는 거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 비하인드 스토리로 얼마 돌아가는 것들은 서로 간에 이야기할 거고, 내부 안에서 결과적으로 애널리스트가 보고받은 내용들을 그걸 영업이익으로 계산해 본 거죠. 자, 그런 거 우리가 좀 고려해 보면 적어도 여기서 오차율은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분기보다 삼 분기가 더 호황일 건 틀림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왜? 삼성 매출하고 애플향 매출 두 개가 동시에 성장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결과적으로 삼 분기가 가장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땐 삼 분기가 훨씬 더 어닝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요건 순수하게 개인적인 의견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무튼 지금 우리가 성장하는 모습들은 우리가 영업이익률 이런 부분들은 나오고 있다. 물론 영업이익률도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는 별로 높진 않습니다만 충분히 우리가 기저효과를 본 건 이미 아이티 분야에서 대부분 생각했던 것들이고요. 자, 그러면서 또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되는 건, 아, 주가 차트를 보면서 또 나름 분석을 또 하고 상상력을 발휘해보는 그런 시간을, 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키움증권에서는 목표 주가를 육만 원 정도로 내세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이 컨센서스 나오고 있는, 어, 타겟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은데, 이 내용들은 올해 안에 그 정도 수준을 한 번 정도 찍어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리포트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좀 나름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업이익 분야에서 일 분기 때, 그죠? 어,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로 다 전환했던 이 모습이 주가를 끌어올렸다. 결국은 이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윗단으로 올린 것은 바로 플러스로 나온 그런 부분들이 바로 영업이익을 가져온 거고, 과거의 이 전의 모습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라고 하면 매크로 지표가 다 영향을 미친 건 여러분들 수차례 제가 이야기 드려서 예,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부분도 있었고, 또한 핸드폰 매출도 과거보다 많이 예를 들면 낮아졌던 점, 그 과정의 결과는 지금 지난 한 삼월부터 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이에 나타난 그 구간이었고요. 자, 그런데요. 이 분기에 대한 컨센서스가 상당히 예상치가 좋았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이렇게 나타냈어요. 이것이 사실은 주가가 overflow한, overshoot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왜? 전년 대비해서 같은 동기 대비해가지고 크게 예를 들면 영업이익이 개선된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영업이익은 플러스니까 자, 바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수렴했을 겁니다. 아마 그냥 흑자 전환 정도라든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에서 적자에서 뭐 이분파 이 정도로 왔다고 하면 이때 수렴해야 되는 자리는 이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이 자리였을 거예요. 그러나 영업이익 팔십억 원이라든지 기대치가 좋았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박스에 갇혀 있는 건 사실이겠죠. 그러면서 지금 이 분기 실적 시즌까지 온 거고, 중간에 이 과정에 하나 더 이야기 드린다고 하면 연준의 에프오엠씨가 좀 끼어 있었다라는 부분도 같이 고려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예를 들면 외부 이슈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만큼 주가가 움직일 때도 급등하는 모습도 나타나기도 할 거고, 쏠림 현상도 상당히 강하다는 것도 여러분 미리 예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나름 시나리오를 좀 그려봐야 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시나리오가 좀 예상이 되십니까? 저는 삼 분기 부분에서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박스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여기도 지금 생각해보면 이십일 이평과 육십일 이평 이 사이에 놓여져 있는 게 정상입니다. 앞으로 이 분기 정도, 그러니까 결국 삼 분기, 사 분기 정도가 영업이익이 상당히 전분기보다 좋아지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앞으로 육십이 이동평균선을 훼손할 일은 없고, 이십이 이평선 아래에서 만약에 주가가 들어온다 그러면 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매수 포인트로 잡아주셔야 되는 그런 포인트가 바로 기술적인 분석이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움직여야 되는 것들이 어떤 겁니까? 쭉 치고 올라가야 되는 거죠. 어디까지요? 바로 제가 말씀드린 오만 오천 원 이 윗단인데 여기는 나타나지 않으니까 오만 오천 원 이 수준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려해 보실 수가 있는 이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한 사만 한 오천 원 이 언더 부분에서 매수해서 이 사만 이천오백 원 이 사이에서 평균 매수 단가를 잘 조정해 나가는 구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러니까 약간 조정을 받는 거 존재할 겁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미 선반영하고요. 기간 조정을 걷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주가가 좋지 않다라고 하면 어닝 미스가 나온다고 하면 이 육십일 이평 밑으로 떨어지면 틀림이 없습니다. 근데 어닝 기대 리포트가 어때? 컨센서스 상회로 나오니까 저 수준에서 박스를 잡고 기다리면서 우상승을 할 날을 기다리는 게 가장 정상이겠죠. 영업이익이 그런 거 아닙니까? 컨센서스 부합하고 컨센서스보다 다음 분기 더 높게 나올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 주가는 당연히 거기에 반영을 해줘야 되는 것들이고, 아마 그 부분이 아마 피이알 배수 한 이십 배 이 정도 수준만 우리가 살펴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가격이 주가로는 오만 오천 원 이 정도 수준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이 정도면 충분히 우리가 트레이딩 해볼 만하지 않나라는 고민을 좀 하고 있고요. 스마트폰이 삼, 사 분기에 우리가 어닝 시즌이니까 또 이런 소재를 제공하는 이런 회사들을 또 우리가 또 빠뜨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이런 종목들도 관심이 있는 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는 그런 타임은 분명히 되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우리가 좀 기다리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는 거죠. 근데 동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오래 기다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적어도 구월 되기 전에 분명한 건 매기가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엘이디에 들어가는 소재를 다 제공하는 회사가 디스플레이, 특히 예를 들면 애플향 매출이라든지 삼성폰 매출, 이렇게 스마트폰이 매출이 나오는데 여기에 관심을 안 가질 그럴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으로 생각해 보면 저는 아, 충분히 우리가 매수 공략을 해볼 만한 내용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스스로 판단을 내리셔서 투자하셔야 되는 거니까 좋은 판단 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리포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좋아요, 구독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다리고 있는 마음이라 생각하시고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